네, 안녕하세요. 바젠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팬이 예, 예, 여기 있습니다. 와, 팬이다, 팬. 와, 팬이 여기서 나타나줬네요. 와우. 와우. 와, 자, 이렇게 합니다. 와, 여기서 제 팬을 만나네요. 와, 이건 진짜, 와, 뭐야? 네, 바젠님이라네요. 자, 저는 친추를 안 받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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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는, 어, 저는 그 뭐냐? 어, 저는, 음, 저는, 어, 제 경찰 유튜버님과 아니면은, 음, 그냥, 친구와 그냥 그렇게 친추를 받고 있습니다. 시청자분들이랑, 음, 저랑은 친추를 안 합니다. 그냥 영상만 봐주면 그냥 감사하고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일단은 팬 일단은 이고, 저는 일단 가볼게요. 그럼 안녕.